안녕하세요. 자, 3단전 100으로 시작하겠습니다. 어우, 낮게 받았어. 한 번 더 걸쳐서 물어보고. 이 왕년에 제가 또 자주 사용하던 수인데 일단 33 들어갑니다. 아, 일로 맞겠다? 이건 손해지. 뭐야 이게. 손해인데 손해. 집을 지어주면은 그냥 고맙습니다 하고 받아 먹으면 되죠. 자, 늘면서. 또 여기 왜 가 있는데 여기 돌이. 가 있을 이유가 없잖아. 뭐 없는 거보단 낫겠지만 이게 좀 그렇죠. <clears throat> 자, 이거 밀면 맞겠다는 얘기 같은데 그러면 이제 끊어서 싸워야죠. 자, 단수 치고 찌르고 막으면 붙여서 짠. 자, 이어서 A와 B를 맛보게 합니다. 어차피 나와 끊는 건 안 되죠. 나와 끊으면 양단수로 던져야 돼요. 그러면 애써 만든 이 좌상귀 쪽과 좌변이 그냥 무너지는 거지 뭐. 자, 막아서 단수 치면 패를 하나 버텨놓고 그 다음에 이런 거는 지금은 좋은 것 같지가 않아요. 여기 이거 가면 어디 두지? 뭐 한 칸을 뛰고 툭 때려내도 되고 아니면 여기를 한번 가볼 수도 있긴 있는데 가볼까? 여기 가면 이렇게 된다. 차단하면 치받아서 이거 차단하는데 때리는 거 선수하고 고민이. 일단 가볼까? 일단 가. 조금 이상한 수긴 한데 아 이렇게 놨어? 그러면 일단 툭. 자, 다음에 패 들어가면 통렬하죠. 이거 패 들어간다고 형이 얘기했어 안 했어? 자, 패 가면 중앙에 공장이 하나 생성됐으니까 <clears throat> 뭐야? 이거는 실수죠. 이거 밀었을 때 막는 수와 젖힌 수가 맛보기라고 형이 얘기했어 안 했어? 가봤죠? 그 와중에 얘는 왜 여기 둔 거지? 이런 거뭐 무시하고 그냥 툭.
두 점 또 접수. 자, 단수 하나 쳐놓고 그냥 빠져두면은 두텁긴 한데 어차피 두 점 거의 잡은 상태는 아니고, 자, 그냥 두텁게 늘어둡니다. 확실하게 제압. 아, 또 한가하게 여기를 넘어가고 있네요. 자, 한 칸 정도 지켜서 반의 거. 이런 거 왔을 때 어떻게 두느냐? 일단 전체적인 형세를 한번 봐주는 거예요. 아, 일단 유리하잖아. 일단 첫 번째로 유리해요. 두 번째는 이 돌을 바깥으로 몰 거냐 아니면 뭐 안형을 없앨 거냐, 이거를 이제 따져야 되는데, 어차피 얘는 위에서 예를 들어 씌우잖아요. 이거 어디 갈 데가 없어. 뭐 이런 거 선수하고 이제 나가겠다는 얘기인데, 일단 단수 치고, 자, 받아야죠. 자, 이때 뭐 막나? 막으면 끊어서 이거 선수하고, 이건 선수가 아니죠. 그럼 막아서 <clears throat> 단수 치고 이어서 가시는 거지 뭐. 멀리 안 나갑니다. 자, 이런 거는 뭐 수읽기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시면 돼요. 자, 시간 한 5초 드릴게. 이 세 점 어떻게 잡아야 돼? 밀고 나가면 또 밀고 나가면 그때 막는 거죠. 뭐 이거 말고도 잡는 수가 있긴 있는데 이게 뭔가 조금 더 멋있어 보이잖아. 자, 호구 치고 빠져서 어차피 갈 데 없어요. 상대가 지금 무리수를 좀 많이 했고 좌변에서 너무 제자리 걸음을 많이 했어. 고작 이거 하나 먹으려고 하나 둘 세 개를 갖다 놨으니까 굉장히 그 제자리 걸음을 많이 한 거죠. 상대가 여기서 아주 쿨하게 돌을 걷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일단은 이 응수부터 따지고 들면 차라리 요게 조금 더 낫다라고 전 생각을 해요. 그래도 사면성인데 세력 작전을 가야지. 근데 뭐 무조건적인 수는 아니니까 참고하시고요. 걸쳤을 때 입구자 가는 건 제가 자주 쓰던 수인데 예전에 막고 이렇게 두겠다는 뜻이거든요. 그러면 이제 붙이겠죠. 막으면 늘고 젖혔을 때 이때 이제 손 빼고 다른 데를 갑니다. 이걸 안 막아두는 이유는 뭐 언제든지 선수고 뭐 약간 이런 것도 있어요. 내가 손 빼니까 너 이거 받아라. 이런 것도 좀 있죠. 나중에 이제 예를 들어 상변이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. 상변 쪽으로 내가 뭔가를 해보고 싶다라고 하면 여길 막고 뭐 이렇게 둘 수도 있겠죠. 근데 지금 당장 이거 막고 이거 두면은 백이 또 선수니까 흑이 좀 발이 느려집니다. 물론 두텁긴 하죠. 장단점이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이거 막고 요렇게 두려고 여기 입구자 가는 건데 이걸 막고 둔다는 거는 얘 돌이 좀 이상하잖아요. 여기 가 있을 이유가 좀 있을까요? 그리고 여기서도 입구자는 실수죠. 날일자를 가야지, 둘 거면. 가끔가다 이런 상황에서 한 칸 떼어서 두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시는데 이거는 또 손해예요. 왜냐하면 집을 지어주고 있잖아. 여기에 세력을 만드는 것만 생각하면 안 되고 상대방의 집이 몇 집이 늘어나는 것도 유심히 봐야 됩니다. 이렇게 집이 나는 것과 이렇게 집이 나는 것은 굉장한 차이가 나죠. 뭐 끼캐발 세 집밖에 차이 안 나는데 뭐가 굉장하냐 이럴 수도 있지만 반집 승부가 만약에 났을 때 진짜 어마어마한 손해죠. 왜 사선은 집으로 만들어주지 마라, 사선은 밀어주지 말라 이런 말도 있듯이 이거 두고 이런 식으로 두면 이거 사선 밀어주는 거니까 손해겠죠. 어쨌든 이것도 실수. 둘 거면 날일자. 뭐 집 그냥 지으면 돼요. 뭐 너무 고맙잖아. 근데 이제 문제는 이런 거를 이런 거를 이렇게 늘면서 둘 수 있는 거는 상대방 집이 커 보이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분들한테 해당이 되는 부분이겠죠. 만약에 나는 이런 식으로 했을 때 좌변이 너무 커 보인다라고 생각하시면은 또 이렇게 못 두잖아요. 근데 어쨌든 저는 이렇게 둬도 충분하다는 거를 일단은 말씀은 드리는 겁니다. 여기서도 이제 빠지고 단수 치고 뭐 이렇게 둘 수는 있는데 일단 뚫려가지고 기분이 나쁘죠. 그래서 흑이 과연 이 선택 자체가 과연 옳은 판단이냐 이거를 또 봐야 되는데, 저라면 여기 안 두고 이 세력을 집으로 만들려고 하기 위해서 이런 수가 나오는 거거든요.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 보면 이제 이런 식으로 밀면서 계속해서 확장시켜가는 그림 나올 수 있잖아요. 그럼 이런 작전은 한마디로 여기에 집을 짓겠다는 뜻이잖아요. 근데 제가 만약에 흑이다 그러면 저는 이 세력을 집으로 아니고 <clears throat> 뭔가 이런 식으로 공격을 통해서 써먹었을 것 같아요. 아니면 뭐 그냥 협공을 간다든가. 이건 이제 뭐 개인의 기풍 차이니까. 뭐 막으면 젖히고 호구 쳤을 때 끊는 수와 3-3 들어간 수가 맛보기라 아주 쉽게 타개가 되죠. 그렇다고 여기서 이거 늘어서 이 한 점 이렇게 잡혀버리면 이건 엄청 손해 많이 본 거고요.
<clears throat> 일단 뭐 내친 걸음인데 여기서 이거 막으면 어떻게 되느냐. 이거는 <clears throat> 여길 막는 자체로 집으로 엄청 크고 여기 건너붙여 끄는 다음에 늘거나 막는 뒷맛도 나중에 존재를 하기 때문에 이거는 거의 절대점입니다. 근데 뚫릴 거 각오해야지 뭐. 이것도 요렇게 두는 게 조금 더 모양은 두터워 보여요. 이거는 젖히고 입구자나 뭐 미는 수 요런 게 또 있으니까 기분이 나쁘지. 그 다음에 이것도 좀 이상해요. 이거는 만약에 백이 이쪽으로 살았을 때 여기 젖혀나가는 맛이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이거 여기 왔을 때는 뭐 요렇게 두고 젖히고 이런 식으로 받는 거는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근데 이것도 좀 기분 나쁘긴 하다. 여기를 치받았을 때 찝는 수가 있으니까. 아니면은 애초에 생각한 건 제가 이거죠. 이거 가고 요렇게 치받아서 한 점 접수하는 건데, 일단 이거 선수로 때려먹는 게 좀 기분이 좋으니까 요렇게 두려고 한 거죠. 저도 요 한 점 희생하면서. 이건 좀 실수 같아. 패 걸고 젖히니까. 이 세 점이 잡혀서는 이미 끝이 났습니다, 바둑이. 그리고 계속해서 그냥 흑은 제자리 걸음하고 있는 거죠. 이거 하나 먹으려고 진짜 너무 많은 돌을 투자를 했으니까. 그리고 지켜서는 승부가 흑이 좀 어려워졌습니다. 자, 그럼 이렇게 3단전 마무리하겠습니다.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